똑똑똑 건강하세요? 똑똑한 치료사, 똑똑한 치료사 피지오 리입니다. 허리 통증이 심해서 복대를 착용하고 계신 분들, 허리를 시술하신 분들, 그리고 허리가 자꾸 삐끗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똑똑한 치료사 피지오 리입니다. 오늘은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통증은 전 세계 인구의 80에서 90%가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발이 무려 70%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그냥 허리 통증과 함께 살아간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골격계 질환계의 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감기 무서운 질병입니다. 지금 코로나 보세요. 장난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평생 마스크를 쓸까봐 걱정되시죠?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평생 복대를 착용하고 다니실지 걱정하셔야 됩니다. 자, 허리 통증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예방법, 허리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허리 통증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하고 있을까요? 자, 먼저 스트레칭 많이들 하십니다. 스트레칭은 너무 높아진 근긴장들을 이완시키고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통 허리에서 제일 많이 고생하는 요 방향근을 스트레칭 하시고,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를 많이 생활하시면서 짧아지는 장요근을 스트레칭을 많이 하십니다. 전 스트레칭이 증상 완화를 시키는 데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원인을 해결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일 많이 하는 코어 운동. 하지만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말하는 코어 운동은 너무 다양하고 너무 광범위합니다. 복근 운동이 코어 운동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스쿼트 운동이 코어 운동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헷갈리시죠? 우선 제가 처음 배울 때는 횡격막 아래, 무릎 위에 근육들을 통틀어서 코어 근육이라고 배웠습니다. 코어 근육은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근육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걸 다른 말로 풀어보면 코어라는 말은 복압을 유지하는 시스템, 내 몸에 복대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허리가 갑자기 아파서 움직일 수도 없을 때 복대를 착용하면 조금씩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복대 역할을 하는 내 몸의 근육들이 잘 작용하게 된다면 허리를 삐끗하거나 허리가 아파서 움직임을 못 가져가는 경우는 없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대 역할은 누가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복부의 내압을 잘 유지하면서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복부 내압은 앞으로는 복횡근, 뒤로는 다혈근, 밑으로는 골반 기저근, 위로는 횡격막이 안정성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복횡근, 다혈근, 골반 기저근은 코어 운동으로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맨날 플랭크나 다른 허리에 좋은 운동을 하더라도 허리 통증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바로 횡격막을 잘 사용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횡격막 호흡으로 확실하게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게 해주고 복부의 공간은 줄어들면서 복부 내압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허리의 안정성 자체는 올려주는 그런 작용들이 잘 되어야 됩니다. 자, 지금 바로 같이 심호흡 해 보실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심호흡을 하셨다면 당신은 횡격막 호흡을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흉식 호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가슴을 들고 가슴 주변 근육을 이용해서 흉곽을 넓히면서 공기를 집어넣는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횡격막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횡격막 호흡을 잘 하기 위해서는 복식호흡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복식호흡을 하실 때도 앞에 배만 내미시면 복식호흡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손가락은 아랫배 쪽, 엄지손가락은 옆구리 쪽에 눌러주세요. 그 상태로 호흡을 해보세요. 호흡을 하실 때 손가락에 공기가 팽창되는 것이 느껴지셔야지 횡격막 호흡을 정확하게 하시고 계신 겁니다. 이렇게 횡격막 호흡을 정확하게 하셔야지 복부 내압이 잘 유지가 될 수가 있고, 이 복부 내압이 잘 유지돼야지 허리 안정성을 높게 가져갈 수가 있고, 그래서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코어 운동도 많이 하고 스트레칭도 많이 했는데 허리 통증이 해결되지 않으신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횡격막 호흡 훈련을 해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허리 통증을 말끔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위에 카드 보시면은 횡격막 호흡 훈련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카드 클릭하셔서 운동도 같이 따라해 주시고요. 횡격막 호흡 운동을 통해 여러분의 허리 통증을 확실하게 예방하시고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뿅!